앞에 부분부터 제가 강의록을 준비했으니까 읽으면서 제가 부연 설명을 하겠습니다. AD 30년 예수님의 승천 후 지금까지 2000년 기독교 역사는 놀라운 기적을 창출하며 급속히 발전하였습니다. 그 과정에서 세인은 물론 기독교인들의 최대 관심 중의 하나는 각 시대를 따라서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둘러싸고 전개되는 언약의 성취, 즉 하나님의 나라, 천국의 도래와 종말론의 문제였습니다. 이것은 예수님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계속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처럼 종말은 도래할 것인가? 한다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임할 것인가 등이었습니다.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으로 맞이할 역사의 종말, 이를 기점으로 둘로 나뉘어질 새로운 세계, 천국과 지옥의 문제라고 하겠습니다. 이를 둘러싸고 한편 교회는 성경적 기독교, 즉 초대교회 신앙을 계승하기 위하여 오랜 투쟁 속에서 정통신학을 수립하며 교회 안팎의 수많은 도전에 엄히 대처하였고, 다른 한편 이에 편승하여 수많은 사이비 이단들이 출몰하여 교회는 물론 사회의 질서를 파괴하며 혼란에 빠뜨렸습니다. 따라서 몇몇 학자들, 대표적으로 브라운 박사는 저서 이단이라는 책에서 기독교 2000년을 정통과 이단의 역사로 규정하였습니다. 이렇듯 기독교 내의 이단들은 초대교회 이후 지금까지 자칭 성경을 가르치는 사도와 선지자, 목사와 장로, 교사와 박사로 행세하며 활동해 왔으나 의도와 달리 대부분이 거짓 스승들로 일부는 말씀을 극단적으로 자신있게 적용하여 자칭 교주, 하나님이 되었습니다. 결국 그들의 가르침을 받은 신도들은 의도와 달리 이단의 추종자로 기존 교회와 단체에서 즉시 추방되거나 격리, 심한 경우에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지금도 일부 이단은 무차별적으로 신도들을 혹세무민하며 교회와 사회의 냉혹한 지탄 속에서도 다양한 활동으로 혼란을 야기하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신천지가 대표적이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실로 이들이 끼치는 부도덕성과 사회적 및 종교적 악폐는 천문학적으로 시간과 물질 그 어떤 것으로도 보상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2020년 8월 현재 한국교회는 설상가상 자체 내의 여러 문제로 인하여 일부 비기독교인은 물론 대다수 성도들에게 이단의 소굴과 집합소라는 오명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한 상태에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최근 구미와 한국교회 주변에서 여러 부류의 사람들이 성과 나이, 국적과 직분을 불문하고 천국과 지옥을 보았다는 소위 다양한 형태의 간증수기를 쏟아냈습니다. 그들 중에는 저명한 신학자와 일반 평신도들, 예를 들면 신학을 전공한 학자와 특별한 체험을 통해서 회심한 자들, 그리고 직분을 맡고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한 목사와 장로, 권사와 집사가 포함되었습니다. 그분들 모두의 각각의 체험은 단순히 보고 듣는 제3자들, 대부분의 성도들과 달리 영광된 축복으로 평생 마음에 간직할 영적 자산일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우리는 올바른 신앙과 실천을 위하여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하는지를 분명히 인식해야 할 것입니다. 그 이유는 디모데후서 3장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먼저 신명기 13장에 나타나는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고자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라는 말씀과 또한 예레미야 23장에 나타나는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에 네가 꿈을 꾸었다, 꿈을 꾸었다고 말하는 것을 내가 들었노라. 거짓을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언제까지 마음을 품겠느냐? 그들은 그 마음에 간교하는 것을 예언하느니라. 그들이 서로 꿈꾼 것을 말하니 그 생각인즉 그들의 조상들이 바알로 말미암아 내 이름을 잃어버린 것 같이 내 백성으로 내 이름을 잊게 하려 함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꿈을 꾼 선지자는 꿈을 말할 것이요 내 말을 받은 자는 성실함으로 내 말을 말할 것이라. 겨가 어찌 알곡과 같겠느냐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구원받은 성도로서 2000년 기독교의 역사적 전통과 신앙적 및 신학적 유산을 수호, 계승 발전시키며 특별히 교회의 화합과 일치를 도모하여 주님의 소명을 이루어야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제자 디모데에게 디모데전서 3장 4절에서 내가 마케도니아로 갈 때 너를 권하여 에베소에 머물라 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다른 교훈을 가르치지 말며 신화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지 말게 하려 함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천국과 지옥을 체험한 이들을 보는 기성교회와 교단 안팎의 일부 이단 감별사들의 배타적이며 획일적인 태도, 무엇보다도 소위 장차 되어질 일, 천국과 지옥의 환상을 보았다는 당사자들 간의 그릇된 처신과 좌충우돌이라고 하겠습니다. 전자는 성경적 내지 신학적 지식 없이 주관적 관점에서 편향적으로 판단하는 것이며, 후자는 체험자 대부분이 독선에 빠져 자신의 체험을 절대시하는 것이라고 하겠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위험을 탈피하고 항구적으로 올바른 신앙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성경에 기초한 객관적인 신앙 원리가 확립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에 몇몇 분들이 천국과 지옥 체험을 출간했으나 그 중에 서사라 목사는 기존의 간증자들과 저자들, 저술과 달리 자신이 체험한 간증 수기를 총 8권으로 출간하였습니다. 수기에 의하면 기존의 체험자들과 달리 서 목사는 장기간 동안 수백 번을 하루에 일과와 함께 오전 오후 구분 없이 몇 차례씩 체험하였습니다. 따라서 필자는 학자로서 서 목사의 체험 수기가 성경적 관점에서 기존의 체험자들과 무엇이 다른지를 일간 검토해볼 필요성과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그 이유를 아래 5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자, 각주 읽어보겠습니다. 첫째로, 서사라 목사의 천국과 지옥 수기는 제목처럼 서 목사 개인의 체험 수기입니다. 이것은 보는 이의 관점에 따라서 평가할 수 있는 바 필자는 그 수기를 귀하게 간주하고 학문적으로 그 실상을 분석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서 목사는 성경 66권을 하나님의 계시된 말씀, 즉 구원과 영생의 말씀으로 믿는 신앙의 기초 위에서 수기를 저술하였습니다. 세 번째로 그 과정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재능과 은사를 따라서 성도는 각각의 다양한 활동, 예를 들면 정치와 철학, 경제와 문화, 스포츠와 예술, 그 중에 문학 분야에서 시와 소설, 음악에서 다양한 활동, 신앙 부분에서는 방언과 통변, 구제와 병고치는 은사, 특별한 경우에 입신할 수 있다고 한 것입니다. 4번, 하지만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는 이를 공적으로 확증할 것은 아닙니다. 그 이유는 개인의 체험이 독백으로 자칫 교회 신앙 전통, 일치와 질서를 파괴하며 혼란을 야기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교회사에서 보듯이 특정 신학이나 체험은 반드시 교회 공적 기관을 통해서 검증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 거듭난 모든 성도, 목사와 장로, 신학교 교수와 박사, 권사와 집사들은 자신이 속한 교회와 교단의 신앙적 그리고 신학적 전통을 수호하고 존중하며 계승해야 합니다.
여기에 기초하여 구원받은 성도들은 자신의 신앙 정진과 영적 성숙, 즉 주님의 형상을 닮기 위하여 소위 입신, 궁극적으로는 천국과 지옥 체험을 열망하며 기도에 힘써야 할 것입니다. 하지만 예외적으로 몇몇 분들 외에는 그것을 체험하는 분들이 주변에 거의 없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 우리가 다 100여 명 모여서 전문인으로서 신앙생활하지만 여러분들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따라서 합시다. 삼층천 체험. 문자를 좀 써야 빨리 알아듣는구만. 그런데 실제로 어떻습니까? 100만 명이 하나, 1억 명이 하나 거의 없어요. 저의 평생 소원도 주여 당신의 얼굴을 보여주옵소서. 그러면은 가끔씩 속으로 그래요. 이놈아 말씀 있는데 뭘 보여줘? 근데 실제로 이 입신을 한다, 천국 지옥 체험한다는 것은 우리가 다 소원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체험한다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거예요. 아무나 주면 엿장 사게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것을 못한다고 해서 중단하면 안 되는 거예요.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이것을 특별히 각주에 언급을 했어요. 딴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단순히 이 신앙을 신학적으로 논리적으로 규명하면 저는 이걸 읽으면서 가장 충격받은 일이 16세기 개혁자예요. 직접적으로 존 칼빈이라고는 안 했지만 저는 칼빈인 것을 제가 직감했어요. 저는 칼빈주의자예요. 제 박사학위 논문이 칼빈이에요. 한 사람도 아멘 안 하잖아요. 바로 그러면서 이 천국 지옥 간증을 통해서 저 혼자 많이 별 생각을 다 했습니다. 신앙은 논리가 우선이 아니다. 신앙은 경험이고 체험이다. 근데 또 지나치게 체험을 강조하면 이것도 오리무중이야. 그래서 이 소위 쌍방 간의 균형을 위해서 신앙과 신학 사이의 균형이 필요한 건데, 제가 그래서 여기에 바로 그 부분을 언급을 한 것입니다. 우리의 대한민국의 소원은 통일이에요. <laughs> 그런데 우리 모든 크리스찬들에게서 한 가지 소원은 뭐냐? 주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예요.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천국을 다녀오고 지옥을 보고 하는 그런 체험도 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제가 특별히 천국 지옥을 얘기했지만 방언은사 받는 것도 사람이 죽어야 받아. 가만히 있으면 하늘에서 떨어집니까? 통변의 은사는 어떻습니까? 저도 주변에서 많이 봤어요. 방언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은 훈련받기 위해서 방언을 받아. 그러나 통변은 100만 분의 1이에요. 어려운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보면서 어떤 사람은 야, 방언도 은사냐?
제가 더 이상 얘기 않겠습니다. 함부로 성경에 명시된 글자 한자, 문자 한자, 심지어 이 토시 하나라도, 콤마 하나라도 1.1역이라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믿는다면 농담하면 큰일 나는 거예요. 방언이 은사입니까? 아닙니까? 어떤 사람은 개도 받는데 못 받는다는 거예요. 이건 신성 모독죄예요. 여기가 이제 우리가 지옥을 이게 보다 보면은 그게 다 포함이 됐어요. 제가 물어보면 꼭 할렐루야 절대 안 해. 자, 보겠습니다. 마지막 줄에 여러 이유 중에 하나는 야고보서 4장 이하 나왔어요. 야고보의 사도의 지적처럼 욕심과 정욕을 따라서 구하기 때문입니다. 영적 체험, 소위 삼층천의 체험은 아무나 할 수 없고 또한 가질 수 없는 실로 값비싼 하늘의 은혜요 특별한 선물인 것입니다. 아무나 할 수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논문을 쓰면서 귀하게 여겨야 된다. 심지어 방언, 내가 못 알아듣지만 방언의 은사는 하나님이 준 선물이에요. 어떤 사람은 그걸 방언하면서도 자꾸 입으로 틀어막어, 입을. 그럴 필요 없어요. 공개적인 석상에서 덕을 해친다면은 모르지만은 골방에 가서 할 수 있는 거고, 얼마든지 하나님이 준 은사를 왜 스스로 그걸 제어를 합니까? 개발을 해야지. 그래야 더 큰 은사를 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참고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그러면 95페이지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하지만 견해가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영적 분별이나 체험 없이 단지 신학적 지식만으로 특정 성도가 기도 중에 체험한 은혜를 근거 없이 비난하고 경시하며 폄훼하고 정죄하는 것은 삼가야 하겠습니다. 주변에서 종종 내로남불하듯이 내가 못하고 또한 할 수 없으니 무시하고 비난하며 이단시하는 것을 경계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보다는 오히려 자신의 게으름과 나약함, 믿음 없음을 탄식하고 디모데전서 4장에 있는 것처럼 오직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며 특별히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계시록 2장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신 말씀을 들어야 할 것입니다. 특별히 계시록 3장에 사데교회가 되지 않도록 가슴치며 통회 자복해야 하겠습니다. 서사라 목사의 천국과 지옥 수기에 대하여 평생을 신학대학원에서 후진 양성에 몸바친 권호도 교수님입니다. 다 소개 안 해도 아시겠죠? <laughs> 항간에 주변에서 개인의 간증을 문제 삼아 정통신학과 사상교리를 운운하며 논쟁하는 것은 바람직하고 하였습니다. 권 교수에 의하면 서사라 목사는 모든 간증을 성경에 기초하여 설명하고 증언하며 하나님이 가장 바라시는 사역, 영혼 구원에 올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권 교수는 서목사의 천국과 지옥에 대한 간증이 성령의 역사로 세계 선교와 불신자들을 회개케 하는 데 기여하고 있음을 높이 평가하였습니다. 따라서 서목사의 간증은 2019년 12월 현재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에서 발생한 코로나19를 위하여 기도해야 할 이때에 우리 모두에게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영접하는 데 그리고 우리의 영원한 삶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과 각성을 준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본 논문의 부제에서 보듯이 이를 위하여 필자는 먼저 성경 해석의 중요 원리를 논하고 이후 순서에 따라서 서목사의 천국지옥 간증 수기 중에서 특별히 지옥의 실상을 십계명의 관점에서 분석하고 평가하였습니다. 자, 앞부분은 넘어갑니다. 자, 97페이지에 보면은 성경 해석의 원리가 나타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 페이지 98페이지로 가면 1번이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제시하는 것은 네 가지 원리입니다. 성경 해석할 때 이 네 가지 원리는 완벽한 성경 해석이 아니고 성경을 보다 성경적으로 해석할 수 있는 학자들의 견해를 모은 것입니다. 첫 번째로 문법적 해석입니다. 이것은 성경 본문의 문맥에 맞추어 문자 그대로의 의미를 해석하는 방법을 가르칩니다. 다시 말하면 본문 중심 해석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걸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히브리어, 헬라어, 어학을 잘 해야 됩니다. 제가 학생들을 가르치다가 20년 가르치다가 지난해 2월에 정년 은퇴했습니다. 그런데 신학교 시절 공부하다 보면 제일 싫은 게 뭐냐? 히브리어, 헬라어 배우는 겁니다. 사람들은 저한테 그래. 모세의 제자가 되라는 거예요. 모세의 제자는 히브리어를 잘해야 돼. 어떤 사람은 또 바울의 제자가 돼야 돼. 헬라어를 잘해야 돼. 그런데 주여, 내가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귀하게 봐주셔서 제가 용기를 내서 왔지. 이야, 진짜 신학교 시절에 히브리어 시간, 헬라 시간만 되면 주위에 앉아가지고 잠만 자는 거예요. 이게 왜 이렇게 어려운지 모르겠어요. 그런데 이제 나중에 깨닫고 보니까 히브리어를 왜 해야 되느냐, 헬라어를 왜 해야 되느냐, 또 필요할 경우에 독일어도 해야 되고 라틴어 해야 되고 할 것이 많아요. 그건 다 성경을 성경대로 해석하기 위한 기술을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어를 잘 못하면 성경 해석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지멋대로 해석하다 보면은 이만희가 되는 거예요. 신천지가 개천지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신학교 가면 어렵지만 힘들지만 반드시 필수 코스로 히브리어를 배우고 그리고 헬라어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뭐냐? 문법적인 해석, 본문 중심 해석을 잘 하도록 하기 위한, 본문을 잘 봐야 탈선하지 않아요. 이게 기초예요.